이재명은 끝났다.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모스탄 전 국제형사사법대사가 수일 전 한국에 입국하여 온갖 박해를 받아가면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차기 주한 미국 대사 후보 삼 인에까지 압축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는 그가 대통령의 뜻과 다른 말을 함부로 내뱉을 수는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메시지는 지난 첫째, 지난 육삼 대선은 중국 공산당과 북의 김정은이가 사기꾼 이재명 세력과 함께 저지른 원천적인 부정선거이기에 미국 정부로서는 도저히 인정할 수 없다는 점이고, 둘째는 솔방울인지 쌍방울인지 하는 기업의 오너를 부추겨 거금 팔백만 달러를 뚱뚱부에게 상납한 것은 미국 법과 유엔의 대북 제재법을 정면으로 위반했기에 절대로 어물쩡 덮고 구렁이 담 넘어가는 식으로 지나갈 수 없다는 점이며, 셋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은 독재적 인권 침해이므로 즉시 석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엄 자체가 적법하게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으며 오히려 이재명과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것이 내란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은 소년공이 아니라 소년원에 수감되었었다는 사실을 구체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폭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학생이던 시절 안동댐 부근에서 초등학교 여학생을 성폭행하고 살해한 혐의로 소년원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부득이 검정고시를 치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스탄 대사가 이렇게 매우 구체적으로 이재명의 범죄 행위들을 열거하고 있음에도 이재명 측에서는 놀랍게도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약 삼 주쯤 전에 이재명의 변호인으로 활동한 공로를 인정받아 서울 서대문갑에서 민주당 공천을 받아 국회의원직을 거머쥔 민주파출소장 김동완은 모스탄 대사를 금방 고발이라도 할 것처럼 방방 떨더니 입을 꾹 다물어 버린 것으로 보아 이것도 의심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자신의 혐의가 없고 억울하다면 당연히 당시의 알리바이를 제시하거나 증인들을 내세워서 결백을 주장하여야 할 터이지만 이제 막판까지 몰린 지금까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것은 자신의 범죄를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어 보입니다. 필자가 보기에는 모스탄 같은 거물급 인물이 방한했다면 대통령이 나서서 환대를 하고 트럼프와의 관세 협상에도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도록 해야겠지만 등신들만 모였는지 그런 지혜를 가진 인간들은 눈을 씻고 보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모스, 모스탄 대사를 핍박할 궁리만 하는 사기꾼 집단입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래도 힘내십시오. 하늘은 우리를 지켜줄 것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